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중에서 가장 최근 입고된 7월 21일, 7월 23일에 입고된 가장 최근 입고된 캠핑카 두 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사륜 기반이고요. 이 차량 2120만원, 17년 최초 등록에 29,000km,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주행거리 거의 신차급 주행거리고요. 은색 차량입니다. 7월 21일에 입고됐고요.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다 해놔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루프 있고요. 어닝 들어가 있습니다. 물파이프 어닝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29,536km 실 키로수입니다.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리무진 시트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편안하고 안락한 승차감 되겠습니다. 2열 공간도 리무진 시트까지 되어 있는데 이 2열 시트 같은 경우는 회전 시트로 뒤보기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회전 시트로 뒤보기 가능한 2열 시트고요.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운전석은 열선 통풍 있고 조수석은 열선만 있고 이것은 핸들 열선 버튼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침상 공간입니다. 별다른 시설은 없이 그냥 이렇게 침상 공간만 있기 때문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강력 추천합니다. 짐이나 낚시하다가 지쳤을 때 여기서 한숨 자고 낚시하거나 더 이제 복귀하시거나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그럼 성능 상세 설명을 봐보겠습니다. 사륜 모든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어닝 및 물파이프 설치되어 있고 리무진 시트, 2열 회전 시트, 차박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내차 피해 이력 1회의 보험 이력이 있는데 114만원 정도로 굉장히 경미한 수리 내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두 대 중에 7월 23일에 입고됐습니다. 2730만원이고요. 16년 최초 등록 61,000km 은회색 차량입니다. 7월 23일에 입고된 차량, 상품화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차량 역시도 리무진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한 리무진 시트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핸들 61,000km, 운전석 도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각종 조명, 무드 등, 냉장고, TV, 펌프, 인버터 같은 이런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 제어 장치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천장 엠보싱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냉장고, 천장 모니터는 작게 들어가 있고 각종 수납함 공간 되겠습니다. 타이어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상세 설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인승 캠핑카 구조 변경된 차량이고요. 인산철 배터리 300A, 인버터 3kW, 주행 충전기 50A, 무시동 히터 2.5kW, 65리터 DC 냉장고고요. 전자레인지 19 인덕션, 싱크볼 들어가 있고 청수 20리터, 오수 15리터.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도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